일터소명 묵상 느헤미야 말씀의 은혜로 세워가는 가정생활. 날마다 성경을 깊이 묵상하는 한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말씀의 심오함에 심취해 있었는데 갑자기 수도원 벨이 울렸습니다. 날마다 찾아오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줄 시간을 알리는 벨소리였습니다. 그 수도사는 매일 해야만 하는 의무와 심오한 진리를 깨닫는 즐거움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그러나 수도사는 기꺼이 일어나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러 나갔습니다. 한 시간쯤 후에 다시 돌아와 말씀을 묵상하는 수도사에게 들려오는 내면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너는 이제야 비로소 귀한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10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말씀 생활에 집중하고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면 우리의 삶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됩니다. 유다 사람들은 학사 에스라의 인도 아래 부흥운동을 체험했습니다. 율법을 읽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감화를 받았고 자기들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합니다. 그리고 언약을 세우고 헌신하면서 말씀과 규례를 지킬 것을 결심합니다. 그 첫 번째 반응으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였던 잘못을 회개하고 율법의 근거를 둔 바람직한 가정생활을 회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에스라 10장에 나오는 에스라의 종교개혁을 보아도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청산하고 회복해야 할 가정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족장과 제사장 등 지도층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그 땅의 여인들과 결혼하여 자녀까지 낳았고 그들을 데리고 귀환했습니다. 또한 유대 땅에 남아있던 사람들도 이방인들과 통혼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잘못된 결혼관계와 가정생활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돌이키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가나안 정복을 하기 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그 결혼으로 인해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어 하나님이 진노하실 것이라고 모세는 경고했습니다. 이방인들과 통혼하는 일은 단순한 결혼과 가정에 관한 문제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적인 문제요, 인생의 향방을 좌우하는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공동체는 폐쇄적이지 않았습니다. 여러 사례들이 있듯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고백하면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다 사람들은 그저 현실적인 상황과 필요에 따라 이방인들과 결혼하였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가정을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말씀의 은혜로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세워갈 수 있어야 합니다. 잘못된 부분은 돌이켜 회개하고 부족한 부분은 채워가면서 말씀의 터 위에 굳게 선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크리스천인 우리들 또한 세상적인 가치관대로 사는 사람들과 다르지 않아 정체성의 혼란을 겪지 않는지 돌아봅니다. 세상의 성공을 크리스천 버전으로 포장해서 아이들에게 주입하고 저 또한 그런 왜곡된 가치관으로 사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바람직한 가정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말씀에 비추어 봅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말씀을 듣고 보고 잘 판단하여 우리의 가정이 참다운 믿음의 가정으로 변화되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